안녕하세요. 은영씨의 꽃피는 바다입니다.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늘 조금 전에 미국에서 이제 찾아오셨었거든요. 예쁜 엄마 나이 좀 됐어요. 75세인데 인천에 머물면서 강원도 원주에 있는 그 동생 부부랑 같이 찾아오셨더라고요. 사실 인천에서 저희 집까지 또 강원도에서 저희 집까지는 엄청 멀어요. 근데 그 미국에서 인간극장 은영씨의 꽃피는 바다 보시고 그때부터 이제 보고 싶었고 응원해 주셨다고 하더라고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근데 저희가 시골에서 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시면 여기 찾아주시는데 사실 찾아주시는 분 모든 분들이 이 전복, 제가 생산한 전복으로 이렇게 요리를 먹고 가고 싶어 해요. 같이 밥을 먹으면서 이야기도 나눴으면 하는 그런 큰 바람이, 이렇게 작은 바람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그거를 이렇게 충족시킬 수가 없어서 그냥 우리 지역에서 음식 깨끗하게 하는데 친절하고, 친절은 모르겠어요. 전라도는 대부분 무뚝뚝해요. 툭툭 말 툭툭 쏘니까. 대신에 깨끗하고 음식을 맛있게 하는 집을 소개시켜줘요. 이제 1, 2년도 아니고 계속 이렇게 해왔는데 아쉽더라고요. 저도 오늘 앉아서 한 1시간 정도 이야기를 나눴거든요. 그 이야기 속에 우리 그 북한에 대한 바른 관심이죠. 탈북민들에 대한 바른 관심. 내가 북한 사람으로서 여기 와서 정착하면서 시골에서 살아가는데 어떠어떠한 관심이 나는 필요하더라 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게 됐어요. 근데 굳이 그 이야기를 한 이유가 대부분의 분들은 TV나 방송에서 이렇게 보고 엄청 몇백억의 부를 일으킨 기업을 운영하는 탈북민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이름도 이렇게 불러주시는데 제가 아시는 분도 계세요. 그 속에는. 그래서 이게 뭔가 잘못됐구나. 근데 이게 뭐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세상에 그렇게 TV를 통해서 나갔으니까. 그래서 저는 그런 이야기 속에 응원해, 그거 자체가 관심이지만 또 더 구체적인 관심, 은영이가 바라는 거를 멀리서 찾아오신 그 분들에게 이야기 드렸어요. 탈북민들이 땀 흘려서 일하는 사람들의 좀 이렇게 관심 좀 가져달라. 일하면서 살아가는 삶에 익숙할 수 있게끔 자본주의 사회지만 기본 도덕 모든 걸 기본을 지키는 그 삶을 살아간다면 돈이 우선시지만 그래도 아직 우리나라는 동방예의지국이잖아요. 그래서 모든 면에서 성실하고 예의가 밝고 뭐 남의 걸 그저 뭐 뜯어오려고 훔쳐오려고 뺏어오려고 하는 것보다는 또 안 준다고 해가지고 말을 막 만들어서 생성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보다 이제 바르게 살아가는 탈북민들이 되는 길을 따로 만들지 말고 이렇게 관심해 주면 될 것 같다라고 이제 이야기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수많은 사람들이 2019년부터 찾아오세요. 정확히 이야기하면 2019년부터 오시는데 이 지역에다가 전복 전문집을 내기에는 이게 수지가 안 맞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는 그냥 본점에서 그냥 뭐 저기 재료만 이쪽에서 이렇게 올려보내고, 제가 이제 계획하고 있는 게 이제 부천 쪽에다가 지금 여러 번 만나봤지만 전복 전문집을 내려고 해요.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사실 바른 관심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면서 생각해낸 거예요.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시는데 시간 많이 걸리고 또 그 한 번 오셨는데 그냥 전복만 틱 사가지고 가시는 그 뒷모습을 보니까 저도 안 되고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또 그거 말고도 우리가 보통 일상을 살아가면서 손님 접대나 대접이나 또 이제 회가 먹고 싶을 때 횟집을 가면 전복이 메인 요리가 아니고 세컨 메뉴더라고요. 그러니까 스키다시로 나가는 광어회가 나가는데 전복이 그게 그냥 스키로 나가요. 광어회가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광어는 육상에서 사려먹고 양식을 하는데 전복은 자연에서 3년을 키우는 전복이에요. 그 좋은 걸 메인 요리가 없다라는 게 전 생산자로서 자존심도 상하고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제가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구나. 지금도 사실 일이 적진 않아요. 근데 생산자와 소비자의 그 장벽이 너무 높아서 이걸 어떻게 하면 할까 수많은 도전을 해봤는데 힘에 부치더라고요. 제가 전문 방송인도 아니고 또 전문 TV 스타도 아니고, 그래서 이제 그냥 본업에 충실하면서 내가 생산하는 거를 바르게 맛있게 여러 가지 음식을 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만들어 보자. 생산자니까. 그래서 이제 제가 부천에다가 찾아오시는 또 저를 보러, 은영이를 보러 일부러 여기 많이 와주시는데요. 그분들의 힘을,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또 그분들한테 힘을 얻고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해요. 여러분, 일단은 생산자잖아요. 은영이가 생산자고 또 생산자가 바로 소비자분들 옆에 가서 맛있는 전복 요리를 드실 수 있는 시스템, 건강한 밥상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, 합리적인 가격에 TV 타진 않지만 여러분들 곁에서 노력한다면 여러분들이 은영이를 외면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, 이렇게 사람들과 앉아서 이야기하는 토크쇼는 은영이가 잘 이야기하는데, 살아온 이야기나 또 전복 키우는 이야기, 제가 겪어본 거는 제가 잘 해요. 근데 사람이 없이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저 혼자 주저리 주저리 하는 거는 아직 많이 부족하니까 여러분 그래도 응원의 박수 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용기를 내서 한번 부천 쪽에 이제 이달 말에 가는데 어떻게 될지는 아직 최종 결정은 안 났어요. 그래서 이번에 가서 다시 한번 또 재검토하고 만나서 결과가 나오면 제가 계획한 일을 여러분들과 가까이 볼 수 있는 곳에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복 전문 요리집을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배달의 민족에서 시켜서 먹을 수 있는 시스템과 또 우리가 전복하면 산물이잖아요.